장미전쟁 천사백오십오 천사백팔십칠. 장미전쟁 Wars of the Roses는 영국의 두 왕족 가문인 랭커스터 랭캐스터와 요크 요크가 왕위를 둘러싸고 벌인 내전으로 천사백오십오 년부터 천사백팔십칠 년까지 약 삼십이 년간 이어졌다. 이 전쟁은 영국 왕가의 왕위 계승 문제와 정치적 혼란을 배경으로 하여 벌어졌으며, 두 가문의 상징이 각각 붉은 장미 랭커스터와 흰 장미 요크여서 장미전쟁이라고 불리게 되었다. 전쟁의 결과는 랭커스터 가문이 승리로 끝났고 튜더 왕조의 성립과 함께 영국 왕위가 튼튼하게 계승되었으며, 중세 봉건 귀족 세력의 쇠퇴와 함께 근대 국가의 기틀이 마련되었다. 일. 전쟁의 배경. 장미전쟁은 백년 전쟁이 끝난 후 영국 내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불안이 격화되면서 발생했다. 랭커스터 가문은 천삼백구십구 년 헨리 사 세가 리처드 이 세를 폐위시키고 왕위를 차지하면서 왕권을 잡았으나, 헨리 육 세의 약한 통치력으로 인해 랭커스터 왕조의 권위가 흔들리기 시작했다. 헨리 육 세는 정신적으로 불안정했고 왕국은 권력 다툼과 귀족 간의 분쟁으로 혼란에 빠졌다. 이 틈을 타 요크 가문은 왕위 계승권을 주장하며 내전으로 발전하게 된다. 일 점 일. 왕권의 약화와 귀족 세력의 대립. 헨리 육 세가 통치하는 동안 영국은 내부적으로 분열되었다. 헨리 육 세는 선왕들과 달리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하지 못했고, 왕비 마거리트 앙주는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헨리 육 세를 대신해 실권을 장악하려 했다. 반면 요크 공작 리처드 요크 가문 수장은 헨리 육 세의 무능함을 비판하며 자신이 왕위를 차지할 권리가 있음을 주장했다. 이러한 상황에서 여러 귀족들이 각기 다른 가문을 지지하며 전쟁이 촉발되었다. 일 점 이. 왕위 계승 문제. 요크 가문은 에드워드 삼 세의 직계 후손으로서 왕위 계승권을 주장했다. 요크 공작 리처드가 헨리 육 세의 약한 통치력에 반발하며 왕좌를 노리기 시작했고, 헨리 육 세의 정신질환으로 인한 공백이 이를 가속화했다. 천사백오십삼 년 헨리 육 세가 정신적 문제로 인해 통치 불능 상태에 빠지자 요크 공작은 섭정으로 임명되었다. 그러나 헨리 육 세가 회복되자 요크 공작은 섭정직에서 물러나야 했고, 이에 요크 가문과 랭커스터 가문 간의 갈등이 폭발하게 되었다. 이. 주요 전투와 사건. 이 점 일. 일 차 세인트 알반스 전투 천사백오십오. 장미전쟁의 첫 번째 전투는 천사백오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일 차 세인트 알반스 전투였다. 이 전투에서 요크 가문은 랭커스터 가문에 승리하며 헨리 육 세를 포로로 잡았다.
이후 요크 공작 리처드는 다시 섭정으로 임명되었으나 왕비 마거릿 드 앙주는 여전히 정치적 권력을 유지하며 요크 가문과의 대립을 이어갔다. 이 점 이 웨이크필드 전투 천사백육십. 천사백육십 년 웨이크필드 전투에서 요크 공작 리처드는 랭커스터 군에게 패배하고 전사했다. 이 전투로 요크 가문은 큰 타격을 입었으나 요크 공작의 아들 에드워드가 가문의 뒤를 이어 전쟁을 계속했다. 에드워드는 아버지의 죽음에도 불구하고 군사적으로 빠르게 회복하여 세력을 확장해 나갔다. 이 점 삼 타우턴 전투 천사백육십일. 천사백육십일 년 삼월 타우턴 전투는 장미 전쟁 중 가장 치열하고 큰 전투였다. 이 전투에서 요크 가문의 에드워드는 대승을 거두었고 이후 헨리 육 세를 폐위시키고 자신이 에드워드 사 세로 즉위하게 된다. 에드워드 사 세의 즉위는 요크 가문이 왕좌를 차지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이 점 사 헨리 육 세의 복귀와 요크 가문의 내분. 에드워드 사 세가 즉위했지만 그의 통치는 안정적이지 않았다. 천사백칠십 년 에드워드의 정치적 동맹이자 중요한 인물인 워릭 백작이 그와 결별하고 랭커스터 가문을 지지하며 내전이 재개되었다. 워릭 백작은 헨리 육 세를 다시 왕좌에 올렸고 에드워드 사 세는 일시적으로 망명해야 했다. 이 점 오 바넷 전투와 테욱스베리 전투 천사백칠십일. 천사백칠십일 년 에드워드 사 세는 다시 영국으로 돌아와 바넷 전투에서 워릭 백작을 패배시키고 테욱스베리 전투에서는 헨리 육 세의 아들 에드워드 왕자를 사망케 하며 랭커스터 가문을 완전히 몰락시켰다. 이로써 에드워드 사 세는 다시 왕좌를 확고히 하게 되었고 헨리 육 세는 런던탑에서 사망했다. 삼. 리처드 삼 세의 즉위와 붉은 장미의 부활. 삼 점 일 에드워드 사 세의 사망과 리처드 삼 세의 즉위. 에드워드 사 세가 천사백팔십삼 년 사망하자 그의 아들 에드워드 오 세가 어린 나이에 왕위를 물려받았다. 그러나 에드워드 사 세의 동생인 리처드 삼 세가 조카 에드워드 오 세를 제거하고 왕위를 차지했다. 리처드 삼 세는 왕권을 강화하려 했으나 그의 왕위 찬탈은 많은 귀족들의 반발을 불러일으켰다. 삼 점 이 보스워스 전투 천사백팔십오. 천사백팔십오 년 헨리 튜더 랭커스터 가문 후손가 프랑스에서 군대를 이끌고 귀국하여 리처드 삼 세와 맞붙었다. 두 세력은 보스워스 전투에서 격돌했으며 이 전투에서 리처드 삼 세는 전사하고 헨리 튜더가 승리하게 된다. 헨리 튜더는 이후 헨리 칠 세로 즉위하며 튜더 왕조를 세웠다. 사. 전쟁의 결과. 사 점 일 튜더 왕조의 성립. 헨리 칠 세는 장미 전쟁을 종결시키고 튜더 왕조를 열었다. 그는 랭커스터 가문의 후손으로서 요크 가문의 엘리자베스와 결혼하여 두 가문을 화해시키고 왕위 계승 문제를 해결했다.
이로써 헨리 칠 세는 통합된 왕국을 이끌었고 영국은 이후 근대 국가로 나아가는 기틀을 마련하게 된다. 사 점 이. 봉건 귀족 세력의 쇠퇴. 장미전쟁은 귀족 가문 간의 치열한 권력 다툼을 종식시키고 영국에서 봉건 귀족 세력이 크게 약화되는 계기가 되었다. 전쟁 중 많은 귀족 가문이 멸망하거나 세력이 줄어들었고 헨리 칠 세는 중앙 집권적 통치를 강화하며 왕권을 강화했다. 사 점 삼. 사회적, 경제적 변화. 장미전쟁은 오랜 기간 동안 영국 사회와 경제에 큰 타격을 주었으나 전쟁 이후 영국은 안정화되며 경제적 재건이 이루어졌다. 왕권이 강화되면서 무역과 상업이 다시 활발해졌고 튜더 왕조는 이를 기반으로 영국을 근대 국가로 발전시켰다.